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재정에 대한 훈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게으른 자여 개미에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개미는 두령도 없고 감독자도 없고 통치자도 없으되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며 추수 때의 양식을 모으느니라. 잠언 육 장 육에서 팔 절. 재정 분야의 훈련은 매우 중요하며 하나님의 영이 당신을 훈련할 수 있는 분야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돈을 전부 다 써버리면 안 된다는 것을 모릅니다. 수입보다 적게 소비해야 한다는 것은 단순한 지혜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결국 빚을 지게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내가 버는 정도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십일조와 헌금을 내고 해야 하는 것들을 하고 나면 아무것도 남지 않습니다. 이렇게 반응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식으로 생각하거나 말하지 마세요. 먼저 당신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당신의 재정적 번영은 당신의 수입이나 주변의 경제 상황과 무관합니다. 할렐루야. 당신은 하나님의 상속자이며 그리스도와 함께한 공동 상속자입니다. 당신은 끝없는 공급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당신은 끝없는 공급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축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은 그저 이자를 늘리기 위해 은행에 돈을 넣는 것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저축하는 습관은 훈련입니다. 저축을 하십시오. 잠언 이십일 장 이십 절. 지혜 있는 자의 집에는 귀한 보배와 기름이 있으나, 저축해 놓은 게 있다는 것이죠. 미련한 자는 이것을 다 삼켜버리느니라. 그러면 당신은 적은 양에 저축하는 것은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어차피 어디로 사라지는 것 아닙니까? 그렇죠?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것이죠. 당신의 입으로 당신의 재정을 파괴하지 마십시오. 절대로 당신이 소유한 것이 적거나 충분하지 않다고 선포하지 마세요. 돈은 영적인 것입니다. 돈은 당신의 주머니나 지갑 또는 은행 계좌에 들어있는 동전이나 지폐가 아닙니다. 돈은 귀가 있으며 당신이 하는 말을 듣습니다. 그러므로 당신은 자신의 재정을 축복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당신의 수입의 규모가 아니라 생각의 크기입니다. 당신의 사고방식과 믿음이 얼마만큼의 재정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지난 일 년간 당신이 받을 수 있었던 금액을 떠올려 보세요. 당신은 전년도 수입에서 얼마나 더 재생산할 수 있었습니까? 당신의 답이 만족스럽지 않다면 지금 변화할 때입니다.
당신이 투자한 만큼 혹은 그 이상으로 재생산하지 못했다면 이는 문제가 있는 것이며 변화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당신의 재정에 관한 정보와 훈련에 대한 지혜를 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더 공부하고 묵상합시다. 그러면 당신은 자신의 재정을 항상 지혜롭게 다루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부와 재물을 주셨을 뿐 아니라 그것을 배가시키는 지혜를 주셨습니다. 나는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에 세상은 나의 것입니다. 나는 금을 먼지처럼 쌓습니다. 나는 금을 먼지처럼 쌓습니다. 나의 번영은 무한합니다. 나는 풍성한 가운데 살며 나 자신과 다른 사람들을 위해 넘치도록 소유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자, 중요한 것은 아, 당신의 수입의 규모가 아니라 생각의 크기입니다. 이 한마디가 굉장히 여기서는 중요하게 다가옵니다. 자, 또 보겠습니다. 필요를 의식하지 않는 삶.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 많은 사람들이 어린아이 수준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고 있습니다. 그들의 기도는 쉴 수 없이 물질을 구하는 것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들은 새로운 집이나 차, 디자이너 브랜드의 시계나 옷, 돈 이런 것을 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최고 계획은 그러한 물질적인 것들이 아니라 그분의 말씀을 당신의 영 안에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당신의 삶에서 가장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이렇게 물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필요한 것은 무엇이든지 구해야 한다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그 성경 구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진실로 이 구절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그러나 먼저 당신은 성경을 공부하면서 이 구절은 특별히 속량사역 이전에 유대인 회중에게 하신 말씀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이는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주신 메시지가 아닙니다. 이 구절은 영적으로 성숙한 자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어린 그리스도인들을 축복하라는 메시, 메시지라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어렸을 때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고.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일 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어린아이를 위한 말씀입니다. 당신이 성장하게 되면 만물이 다 당신의 것이라는 것을 이해하게 됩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이십일 절에 하나님에 대한 지식 안에서 자라면서 당신은 하나님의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이미 당신에게 주셨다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삼 절을 보시면 당신의 필요는 이미 그분의 공급 시스템 안에 있으므로 당신은 더 이상 하나님께 구할 것이 없습니다. 예수님에 대해 읽어보십시오. 그분은 필요나 결핍에 대한 의식이 없으셨습니다. 그분은 아버지께 그 무엇도 구할 필요가 없으셨습니다. 필요를 의식하지 않는 위치라니 얼마나 대단합니까? 고린도전서 일 장 구 절에서 바울은 직접적으로 말했습니다. 너희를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의 교제 안으로 부르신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시도다. 이는 우리가 우주를 다스리시는 분과의 하나됨, 파트너십, 가족의 연합 안으로 들어갔다는 의미입니다. 할렐루야. 이 구절이 사실이라면 당신이 이 세상에서 필요로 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만일 그분의 것이며 당신에게 속해 있습니다. 당신은 그분의 상속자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교제의 기쁨과 유익을 누리게 해주시고 나의 눈을 열어 그리스도 예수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나의 모든 필요를 넘치도록 공급하신다는 진리를 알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나는 말씀에 집중합니다. 말씀이 나의 공급원입니다. 나는 당신의 상속자이기 때문에 당신에게 속한 모든 것이 내게 속합니다. 할렐루야. 여기서 원포인트는 우리는 이 공급 시스템 안에 연결되어 있다는 것. 그분의 공급 시스템 안에 있으므로 더 이상 하나님께 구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주어지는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이 얼마나 귀하고 놀라운 진리인지 모르겠습니다. 할렐루야. 구상하고 그것을 행하십시오. 자, 이 말씀을 가지고 또 삶을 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시나니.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직업, 재정, 사업, 사역 또는 진로에 관한 훌륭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일부 사람들만이 그 아이디어를 성취하거나 결실을 맺습니다. 사람들은 대단히 고무적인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지만 행동을 미룹니다. 그리고는 얼마 지나지 않아 맥빠지게 하는 생각들과 행동으로 옮기지 않아도 될 것 같아 보이는 타당한 이유들이 생각납니다. 그들의 영감이 시들해지거나 꿈이, 줄, 꿈이 죽게 될 때까지 그런 생각들은 계속 떠오를 것입니다.
성공은 행하는 것, 즉 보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천함으로 성취하게 됩니다. 이것이 많은 사람들이 사업이나 정치 혹은 사역에서 훌륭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떠한 성공도 이루지 못한 이유입니다. 그들은 결코 생각을 행동으로 옮기지 않습니다. 만약 그들이 말하는 것을 듣는다면 대단한 아이디어에 놀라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행동하기 위한 추진력과 동기부여가 부족합니다. 앞의 내용이 당신을 묘사하고 있다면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말씀을 묵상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추진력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곧 하나님의 지혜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헬라 성경 세 가지 종류의 지혜를 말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두 가지 다른 종류의 지혜인 소피아와 수테네스를, 수네시스를 넘어 프로네시스 안에서 행해야 합니다. 즉 소피아는 실제적인 이론과 지혜, 통찰력이고 또 수네시스는 비판적인 지혜, 곧 정신적 혹은 분석적 지식입니다. 개념을 이해하고 개념 사이의 연관성을 볼 수 있는 능력을 말합니다. 그러나 최고의 프로네시스는 실천적인 지혜입니다. 당신이 생각하기도 전에 바른 것을 말하고 행하는 힘입니다. 당신이 생각하기도 전에 바른 것을 말하고 행하게 하는 힘. 그러므로 당신이 구상만 하고 행동하지 않는 상태라면 매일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을 봅시다. 내 안에 역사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니 그분의 선한 기쁘심에 따라 뜻을 두고 행하게 하십니다. 그분은 내 안에서 효과적으로 역사하시며 나를 강하게 하시고 활력을 불어넣어 주셔서 내가 할 일에 대해 생각하거나 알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행하게 하십니다. 충분한 기간 동안 실천해 보십시오. 그러면 당신은 결코 이루지 못한 꿈이나 실현되지 않는 목표가 없을 것입니다. 행동하는 사람이 성공하는 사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무언가를 보지만 행동으로 옮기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행동이라는 것은 말씀을 듣는 것도 포함됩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그러나 당신이 보고 행한다면 당신은 탁월한 자로 구별됩니다. 그러므로 올해 성령으로 힘입어 전력을 다해 당신의 꿈을 추구하고 목표를 이루십시오. 사랑하는 아버지, 내 삶과 일과 사역에 대한 초자연적인 아이디어와 혁신적인 해결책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당신의 말씀을 내어져 있기 때문에 내 안에 강력하게 역사하시는 당신의 능력과 에너지의 유익을 온전히 누립니다. 할렐루야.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레마로 주어졌다면 그것이 밖으로 나가도록 우리가 내어드린다는 것을 행동하는 믿음으로 표현을 하셨습니다. 자, 책망과 교정 그리고 받아들이라 이런 내용인데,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어떤 사람들은 잘못된 행동을 꾸짖는 사람이 없는 가정에서 자라났습니다. 심지어 부모조차도 잘못을 나무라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자신의 마음을 그리스도께 드린 이후에도 하나님의 집에서 교정받기를 어려워하는 이유가 바로 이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그리스도인에게 합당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 구절을 다시 읽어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집에 교정을 받, 집에서 교정을 받아들이는 것을 배워야 하고 그것이 성령과 말씀을 통해 경건한 성품을 발전시키는 방법 중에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겸손한 태도를 가지고 당신의 리더가 말씀으로 훈육하는 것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사람들에게는 그들이 그리스도께로 오기 전에 자연적인 삶에서 배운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들은 그리스도의 본성과 일치되는 것들이 아니며 그들이 구원받았다고 해서 한순간에 사라지지 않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 묵상할 때 생각을 새롭게 하는 이유이죠. 즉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해서 본성이 하루아침에 바뀐 것이 아니란 말씀이죠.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두 악의와 함께 버리고, 이 구절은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들을 위해 쓰여진 것이죠. 말씀이 당신의 성품과 새로운 사고방식을 형성하도록 말씀에 자신을 양보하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각이 당신을 지배하거나 통제하는 것을 허용하지 마십시오. 어떤 사람이 당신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로 잡으려 할 때 자만심으로 우쭐거리지 마시고 책망과 교정을 받아들이는 것이 겸손입니다. 그렇게 할 때 당신이 당신 안에 탁월함이 드러나게 될 것이고 진정으로 위대한 사람들은 굉장히 겸손한 사람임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귀하신 아버지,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며 내 삶을 완전하게 하는 당신의 말씀에 감사드립니다. 탁월함과 겸손 안에서 나를 빚어가시는 당신의 말씀의 주되심에 영원히 나를 내어드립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책망과 아, 교훈을 또 받아야 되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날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이제 이 재정과 삶에 대한 교훈을 받았다면 이제 믿음에 대해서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믿음의 관점을 계속해서 우리가 훈련함으로 우리 삶에 믿음으로 나타나는 많은 열매들이 있을 것입니다. 자, 믿음이 없을 때, 인자가 올 때 세상에 믿음이, 믿음을 보겠느냐? 믿음이 없다는 얘기죠. 누가복음 십팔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요즘은 그리스도인들이 의사에 대해 말할 때 마치 그가 성령인 것처럼 말하는 것들을 듣는 것은 드문 일이 아닙니다. 너무 쉽다는 얘기죠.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배가 아파서 의사에게 갔더니 그가 나에게 어떻게 해야 할지 알려주었어. 그들은 마치 성령님으로부터 조언을 받는 것 같이 의사들의 조언을 받습니다. 이 주간 두통을 겪고 있는 그리스도인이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당신은 그가 단호하게 예수의 이름으로 자신의 위치를 주장할 것이고 그러면 두통은 곧 사라질 것이라는 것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실제로 한 일은 두통을 사라지게 할 강력한 약을 줄 의사를 찾아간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이렇게 묻고 싶습니다. 당신의 믿음은 어디에 있습니까? 당신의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은 어디 위치에 있습니까? 그들은 말씀이나 성령님이 아니라 의사가 그렇게 말했기 때문에 그와 같은 행동을 합니다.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이런 곤경에 처한 그리스도인들에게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그들의 믿음은 깨어졌고 상실되었습니다. 믿음의 말씀은 당신의 몸의 증상이 느낄 때 예수의 이름으로 증상을 꾸짖으라고 가르칩니다. 사탄에게 나가라고 명령하십시오. 사탄아, 나가라. 많은 사람들이 느낌의 노예가 되어 약간의 아픔이나 통증이 느껴져도 곧장 약국으로 향합니다. 당신 안에 있는 신성한 생명은 무엇입니까? 당신 안에 있는 신성한 생명은 무엇입니까? 당신은 하나님으로부터 났으며 당신 안에 있는 그분의 생명은 당신이 질병이 결코 패배하거나 정복될 수 없게 합니다. 할렐루야. 당신은 크리스 목사님, 절대 의사에게 가면 안 된다고 말씀하시는 겁니까? 라고 물을 수도 있습니다. 아닙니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그러나 진리는 당신의 믿음이 온전하지 않을 때에만 의사에게 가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당신이 이렇게 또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도 고백했고 기도도 했고 할 수 있는 것을 다 했습니다. 그런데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고 더 이상 뭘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의사에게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이 없을 때 일어난 일입니다.
고백이나 기도가 역사하지 않았다고 어떻게 알 수 있었습니까? 믿음은 당신이 역사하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말할 때만 역사하지 않습니다. 자, 믿음은 당신이 역사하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말할 때 역사하지 않습니다. 믿음은 항상 역사합니다. 당신의 세상을 짓고 삶에서 경험하기 원하는 영광스러운 실재를 창조하기 위해 믿음을 사용하십시오. 할렐루야. 말씀으로 충만해진 나의 믿음은 상황과 상관없이 항상 역사합니다. 나는 믿음을 표현함으로 삶의 역경을 이기는 하나님의 특별한 능력의 유익을 누립니다. 나의 믿음은 세상과 그 시스템, 경제 상황을 이기는 승리입니다. 나는 질병과 가난과 사탄과 세상에 대한 나의 영원한 승리를 완전히 확신함으로 기뻐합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가 요즘 문화는 약국과 병원을 찾는 문화지만 우리가 믿음을, 치유를 믿음으로 치유할 수 있다는 것을 선택적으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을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믿음으로 그 질병과 두통을 해결하는 것을 권고하고 있는 것이죠. 또 믿음을 사용하십시오. 히브리서 십일 장 삼 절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히브리서 십일 장 삼 절. 어떤 사람들은 항상 도움을 구하기 하나님께 울부짖는 것이 겸손하고 좋은 행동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자신들의 의존 증후군을 좋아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당신의 삶과 환경을 당신의 입에 있는 믿음의 말씀으로 바꾸기를 원하십니다. 이는 예수님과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가시던 상황을 떠올리게 합니다. 주님은 배 후미에서 잠든 상태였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마치 광풍이 호수로 내리침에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어 위태한지라. 누가복음 팔 장 이십삼 절 나온 내용이죠. 제자들은 완전히 자포자기한 상태로 그분께 달려가 말했습니다. 주님, 주님, 우리가 죽게 되었습니다. 주님은 거친 폭풍우를 꾸짖으신 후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의 믿음이 어디에 있느냐? 누가복음 팔 장 이십삼 절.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어쩔 수 없이 그분에게 달려올 것이 아니라 그들 스스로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무슨 행동을 했어야 했는지 깨닫게 하시기를 원했습니다. 예수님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만한 금 있어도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겨자씨 엄청 점같이 작죠. 당신의 믿음으로 당신은 무엇이든지 성취하고 소유할 수 있습니다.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뜻과 목적에 일치하도록 삶의 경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신의 재정과 직장과 건강과 삶의 어떤 분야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조바심을 느끼거나 울부짖으며 도움을 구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믿음의 고백으로 문제들이 하나님의 온전한 뜻과 일치하도록 바로잡고 조정하고 다시 세우십시오. 당신의 믿음을 사용하여 영광과 탁월함의 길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당신의 믿음을 사용하여 영광과 탁월함의 길을 만들 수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의 믿음이 세상을 이기는 승리라고 말합니다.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라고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은 말합니다. 당신의 믿음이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이 극심한 공포의 위기 가운데 있었을 때 그들에게 너희의 믿음이 어디에 있느냐고 물으신 겁니다. 오늘 당신이 무엇을 직면하든지 그것은 당신의 믿음을 당연할 수 없습니다. 당신의 믿음 충만한 고백으로 상황을 바꾸어 버리십시오. 지속적으로 고백하십시오. 그러면 당신은 반드시 당신이 갈망하는 변화를 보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한 것은 이루어지리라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나는 내 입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갈망하는 삶과 환경을 만듭니다. 나는 나의 삶과 나의 세상이 하나님의 온전한 뜻에 맞춰지도록 조종하며 빚어갑니다. 모든 것이 나의 선을 위해 협력합니다. 나의 믿음은 강하고 승리하기 때문에 나는 결코 무력할 수 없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이 믿음을 사용해서 우리 환경을 다스리기를 주님은 원하십니다. 할렐루야! 자, 이 믿음을 우리가 활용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당신의 세상을 다스릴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로마서 십이 장 삼 절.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에서 예수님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만한 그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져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구절을 읽고 바로 그게 내 문제입니다. 나는 정말로 믿음이 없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일정한 분량의 믿음을 주셨습니다. 우리 모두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믿음은 복음과 함께 당신에게 임했고 거듭났을 때 당신의 영에 주어졌습니다. 그러나 저와 당신의 차이는 우리 각자가 자신의 믿음을 가지고 행한 일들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동일한 분량의 믿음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제가 당신보다 더 많이 전진했거나 더 많은 훌륭한 성공을 이뤘다면 그것은 제가 잘 성장하고 믿음을 실천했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행한 일들 덕분인 것이죠. 당신이 더 많이 믿음으로 행한다면 당신은 더 많이 성취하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것입니다. 즉, 말씀을 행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이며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인간의 영의 반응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인간의 영의 반응입니다. 자, 이렇게 믿음의 말씀을, 믿음을 정의했는데, 자, 도전을 마주할 때 말씀으로 반응하십시오. 이것이 믿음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항상 믿음이 있다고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삼 절에 당신의 믿음이 역사하시도록 풀어놓을 때마다 믿음은 승리합니다. 믿음은 세상을 이기는 승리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이것을 이해한다면 그 무엇에 대해서도 두려움을 느끼거나 걱정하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의 믿음으로 아픔과 질병을 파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사탄의 일을 마비시키고 무력할 수 있습니다. 당신 혹 당뇨나 혈액질환 이런 질병이 있다면 없앨 수 있습니다. 당신은 상황을 바꿀 수 있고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뜻과 목적의 방향으로 삶의 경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상황을 바꿀 수 있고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뜻과 목적의 방향으로 삶의 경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나는 내 영 안에 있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환경이나 적대적인 상황이든지 상관없이 언제나 모든 때에 나는 승리합니다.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났고 나의 믿음은 세상을 이기는 승리이기 때문입니다. 승리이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의 믿음을 우리가 담대하게 선포하고 계속적으로 유지하는 강력한 믿음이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런 믿음을 활성화시키는 방언이 굉장히 중요하지. 마지막으로 어, 해답을 얻기 위해 영을 활성화하십시오. 이 방언에 대한 부분을 보겠습니다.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이 절 하나님께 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때때로 사람들은 그들이 인생에서 겪지 않아야 할 일들이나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일들을 경험하곤 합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그리스도임에도 불구하고 사라지지 않을 것 같은 고통이나 불편함을 겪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당신은 기도하고 통신, 통증을 꾸짖고 심지어 귀신을 쫓아내기도 했지만 소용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당신은 무엇이 문제인지 궁금할 것입니다. 그 답을 얻기 위해 당신의 영을 체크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는 결코 어둠에 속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성경이 말한 대로 행한다면 당신은 무엇이든지 알 수 있습니다. 방언, 방언으로 말하면서 당신의 속사람인 영으로부터 답을 받으십시오. 멀지 않아 상황에 대해 궁금했던 것들을 속에서부터 깨닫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당신의 재정, 건강, 직장, 사업, 사역, 그리고 당신의 삶의 어떤 영역에서든지 당신은 어둠 속에 다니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빛이 당신의 영에 있습니다. 성경은 사람의 영이 주의 등불이며 사람의 깊은 속을 살핀다고 잠언 이십 장 이십칠 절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당신이 건강이나 어떤 일에 대해 염려하고 있다면 방언으로 기도하십시오. 곧장 의사를 찾아가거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장소로 달려가지 마시고 먼저 성령님께 방언을 통해서 조언, 조언을 받으십시오. 그러면 성령님의 빛과 지혜가 당신 안에 빠르게 떠올라 어떻게 해야 할지를 더 정확하게 알려주는 것을 영으로부터 느끼게 될 것입니다. 성령님은 당신이 자신과 삶에 대한 것들을 이해도, 이해하도록 돕기 위해 당신 안에 계십니다. 그분은 당신의 미래를 보여주시며 당신의 삶을 향한 그분의 계획과 일치하도록 행동을 취하도록 당신을 인도하실 겁니다. 인도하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아버지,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방언으로 기도할 때 나의 이해의 눈은 밝아질 것입니다. 나는 내 영에 있는 생명의 빛으로 인해 어둠 속에 다니지 않습니다. 당신의 빛과 지혜가 내 안에 솟아나서 내가 마주하는 모든 도전들에 대해 무엇을 어떻게 언제 해야 하는지 정확하게 보여줍니다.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샬롬.